안녕하세요. 당진 조은터부동산 조미정 소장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석문면에 위치한 농가주택 소개해드립니다. 당진시청에서 21km 거리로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지적도상은 임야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현황은 대지와 텃밭으로 사용 중이고 주택은 무허가주택입니다. 대장을 만들어서 등기를 하셔도 되고 그냥 사셔도 무방하지 싶은데요. 주택은 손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후에 새로 지으셔도 되고요. 토목비도 아주 많이 절감이 됩니다. 요즘 당진에는 텃밭 있는 농가주택을 많이들 선호하시고 찾으십니다. 그런데 물건 찾기도 아주 어렵고요. 당진에는 농가주택이 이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물건은 가격도 착하게 나왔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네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